안녕하세요. 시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규제가 완화될 예정입니다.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방안에 따르면 부담금 면제 금액 기준이 일억으로 상향 조정되고 초과이익 산정 개시 시점이 조합 설립 인가일로 늦춰집니다. 이와 함께 재건축 예정 부담금이 통보된 팔십사 곳 단지에도 금번 개편안이 소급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재건축을 진행하는 주요 단지들의 기대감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매물이 회수되고 가격 상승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초환은 법률 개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야 합의가 이뤄지지 못한다면 세제 개편과 마찬가지로 장기간 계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한미 간 금리 역전으로 급격한 금리 인상 기조가 유지되고 경기 침체 우려가 깊어지고 있어 금번 방안이 주택시장 전반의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수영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삼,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수영구 전체 백팔십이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이천구십육 개로 지난주 대비 칠십일 개 증가하였습니다. 구 개 단지에서 매물 십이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삼십 개 단지에서는 오십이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사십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망미동, 더샵파크리츠의 백육 동 중층 백이십칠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십일억에서 십 점 팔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망미동, 망미이진캐스빌의 백이 동 고층 육십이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삼억에서 사 점 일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망미동, 삼성의 오 동 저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오억에서 사 점 이오억으로 영 점 이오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이천구십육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팔백칠십육 개, 사십일 점 칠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팔백십칠 개, 삼십팔 점 구팔 퍼센트, 동일 매물은 오십이 개, 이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십오 점 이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사백이십육 개, 육십팔 점 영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칠십팔 개, 십삼 점 이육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사십일 개, 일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이십 점 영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수영구 백팔십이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사백이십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육십팔 개 평형에서 사십 점 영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이십오 점 구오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삼 점 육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수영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천동 협진태양 평당가가 사천칠백팔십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민락동 이 편한세상 오션테라스 사 단지 평당가가 사천이백육십육만 원으로 이 위, 남천동 남천더샵 프레스티지 평당가가 사천이백십구만 원으로 삼 위, 민락동 이 편한세상 오션테라스 삼 단지 평당가가 사천백삼십삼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수영동 현대, 남천동 뉴비치, 민락동 이 편한세상 오션테라스 이 단지, 광안동 부산 광안 쌍용예가 디오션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